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고 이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언제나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 안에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의 그 기쁨을 어떤 것보다 더 크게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 즐거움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에스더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에스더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십 절까지의 말씀을 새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고 있는데 임금의 왕궁 관리들이 왔다. 그들은 서둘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마련해둔 잔치에 갔다. 임금과 하만은 에스더 왕비와 함께 잔치를 즐기러 왔다. 임금은 둘째 날에도 포도주를 마시면서 에스더에게 말했다. 그대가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이오? 에스더 왕비. 그대에게 해주겠소. 바라는 것이 무엇이오? 나라의 절반이라도 해주겠소. 에스더 왕비가 대답했다. 임금님이 저를 잘 봐주신다면 임금님, 임금님이 괜찮으시다면 저의 목숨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것이 제가 갖고 싶은 것입니다. 저의 민족을 저에게 주세요. 그것이 제가 바라는 것입니다. 저와 저의 민족이 팔렸어요. 저희를 없애고 죽이고 끝장내려 해요. 저희가 남녀 종으로 팔렸다면 저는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그 정도 힘든 일로 임금님이 신경 쓰시게 하면 안 되니까요. 크세르크세스 임금이 에스더 왕비에게 말했다. 그 사람이 도대체 누구요? 그렇게 하려고 마음먹은 사람이 어디에 있소? 에스더가 대답했다. 적이며 원수인 사람, 이 나쁜 사람 하만이에요. 하만은 임금과 왕비 앞에서 파랗게 질렸다. 임금은 화가 나서 포도주를 마시다 말고 일어나 왕궁 정원으로 나갔다. 하만은 그 자리에 서서 에스더 왕비에게 목숨을 살려달라고 빌었다. 임금이 그에게 벌을 내리려고 벼르고 있음을 알았던 것이다. 임금이 왕궁 정원에서 포도주를 마시던 곳으로 돌아왔다. 그때 하만은 에스더가 기대어 앉아 있는 침대 옆에 엎드려 있었다. 임금이 말했다. 나하고 같이 왕궁에 있으면서 왕비를 폭행하려고? 임금의 입에서 이 말이 나오자 사람들이 하만의 얼굴을 감쌌다. 임금 앞에서 일하는 왕궁 관리들 가운데 한 명인 하르보나가 말했다. 때마침 하만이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만든 나무 기둥이 있습니다. 임금님께 도움이 되는 말을 했던 모르드개 말입니다. 그것이 하만의 집에 세워져 있는데 높이가 이십오 미터입니다.
그러자 임금이 말했다. 하만을 거기에다 매다시오. 사람들은 하만을 나무 기둥에 매달았다. 그것은 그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마련해 둔 것이었다. 그러자 임금의 화가 누그러졌다. 하만이 왕의 총애를 받았고 또 그런 가운데서 모르드개를 죽이려 했고 유다인들을 멸하라는 조서를 내렸었죠. 그런 가운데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기도했고 에스더는 담대히 왕 앞에 나아갔고 또 왕 앞에서 잔치를 벌이며 하만과 왕을 두 번째 초대를 했습니다. 이때 에스더가 마련해둔 잔치에 온 임금과 하만, 그때의 임금이 에스더에게 어떠한 소원을 들어줄까 하고 물었을 때 그때 에스더는 자기의 목숨을 또 자기 민족의 목숨을 구하는 그러한 청을 왕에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왕 앞에서 마침내 자신의 정체와 민족의 위기를 고백했던 것입니다. 에스더는 지혜롭게 또 담대하게 그리고 절제 있게 왕을, 왕에게 자신들의 위기를 설명을 했고 그 가운데서 왕이 이제 자신들을 구원해 줄 일들을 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그 타이밍, 하나님은 결코 그 타이밍을 어긋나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것, 그리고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때에 진실을 말할 줄 아는 용기를 가지고 진실을 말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에스더의 말을 들은 크세르크세스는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포도, 그 좋아하는 포도주를 마시다 말고 정원으로 나간 것을 보면 지금 자기 옆에 있었던 하만에게 엄청난 배신감 또는 그 악행에 대해서 너무 당황했던 그런 모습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왕이 이렇게 당황한 것보다 하만이 더 많이 당황했겠죠. 하만은 이제 자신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에스더 왕비에게 엎드려서 빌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었던 장면을, 비는 장면을 왕이 보고 왕이 오해할 만하게 왕비를 폭행하려고 했다라고 하면서 그 말이 나오자마자 사람들이 하만의 얼굴을 감쌌다는 것은 이제 하만을 죽이려고 잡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목숨을 구걸하다가 왕에게 부적절한 행동으로 오해를 받고 결국 자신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그 장대에 하만이 매달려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야 왕의 화가 누그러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가 준비한 무기를 그 자신에게 돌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타이밍은 결코 어긋나지 않습니다. 에스더의 두 번째 잔치에 크세르크세스 왕과 하만이 왔고 이 두 번째 잔치가 바로 하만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자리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기도하며 준비했던 믿음의 사람은 에스더는 하나님의 때에 맞게 진실을 말하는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에스더는 왕에게 자신의 소원을 말했고 아주 시기적절하게 타이밍이 딱 맞게 그 소원을 말했고 그 소원은 바로 자기 민족을 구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더는 그만큼 지혜롭고 담대했습니다. 절제하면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에스더를 보게 됩니다. 진실은 결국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교만과 악함은 결코 숨길 수 없습니다. 하만은 당황했고 왕은 격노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역전의 역사, 완벽한 역전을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하만은 자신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만든 장대에 자신이 달리게 되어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가 준비한 무기까지도 하나님의 정의와 진실을 드러내시기 위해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악한 자들은 결국 자신이 만든 덫에 걸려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무너지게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겠지요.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단지 도구로만 사용되고 끝나버릴 것입니다. 크세르크세스를 보면 그의 이 술을 좋아하고 그리고 감정에 치우쳐서 아주 급하게 결정 내렸던 그의 모습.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는 되니까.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도전해야 될 것은 도구로만 쓰임받고 끝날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때에 지혜와 용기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기도로 준비할 때 강한 믿음으로 때에 합당한 지혜와 용기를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교만과 악은 반드시 스스로 무너집니다. 교만은 멸망의 앞잡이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또 사건을 통해 심지어 적의 계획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서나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손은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타이밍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의 섭리 안에서 함께 쓰임받고 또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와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